화이트베어 최고! 화이트베어 화이팅! 화이트베어 보여줘!
화이트베어 화이팅!
자세 낮추고 턱 들리면 안 된다. 짧게 차. 짧게 짧게 친다.
화이트베어!
아, 엎어져 오케이. 오케이.
다운! 다운! 화이트베어!
오! 나이스!
화이트베어 화나면 무서워요!
네, 화이트베어 케이오 멋있다!
저 이길 사람 없어요.
잘했어. 준홍이 밥 먹는다.
저 이길 사람 있으면 해외 선수를 데려오세요.
야, 나이스.
역시 살아있어.
역시 역시.
은퇴 일 년 차에도 이 정도입니다.
어, 펀치 진짜 무겁게.